치약을 하기 전 먼저 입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밤브의 에이 에스 엠. 안녕하십니까, 삼밤브 집사입니다. 오늘은 정글몬스터에서 이렇게 샴푸랑 치약을 제공해 주셨는데요. 저희 이 주 만에 한번 아이들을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목욕하는 걸 미리 찍어놔가지고 샴푸 양이 많이 줄어있는데요. 사실은 끝까지 잘 있었습니다. 지금은 먼저 치약부터 해보고 뒤에 목욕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치약 해보겠습니다. 정글몬스터의 냥치, 멍치, 펫치약인데요. 마침 둘째 밤송이가 아까 토를 해가지고 토 냄새가 엄청납니다. 입에서. 한번 이 냥치, 망치, 아니, 냥치, 멍치, 펫치약으로 토 냄새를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약을 하기 전 먼저 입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치액젓 냄새가 납니다. 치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냄새가.
지금부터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 유채꿀. 아니 뭐였지? <laughs> 샴푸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 유채꿀 펫샴푸. 샴푸, 샴푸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, 가만있어. 단망굴에 똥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.